안녕하세요. 건강정석입니다. 혹시 요즘 혈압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가요? 혈압약을 먹어야 하나 고민 중이신가요? 주변에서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혈압은 나이 들면 원래 올라가잖아. 약은 한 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해. 혹은 반대로 혈압은 무조건 낮춰야 해. 라고 말하는 분도 계시죠. 과연 그럴까요? 오늘은 고혈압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약 없이도 혈압을 관리할 수 있는 실천법까지 오 분 안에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혈압이란 무엇일까요? 혈압은 심장이 혈액을 내보낼 때 혈관 벽에 가해지는 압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피를 밀어 넣는 펌프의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혈압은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 두 가지 숫자로 표시되는데요. 예를 들어 백이십에 팔십이라는 말은 심장이 수축할 때의 압력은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완할 때는 팔십 밀리미터라는 뜻입니다. 그럼 몇부터 고혈압일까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국내 기준 모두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이상 또는 이완기 혈압이 구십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혈압을 무작정 낮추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특히 고령자의 경우 혈압을 너무 낮추면 오히려 어지러움, 낙상, 뇌혈류 부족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적정 혈압 범위 내에서 꾸준히 유지하는 것, 즉 혈압을 낮추기보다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인식이 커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고혈압은 왜 생길까요? 크게 나누면 유전적 요인과 생활습관 요인이 있습니다. 먼저 유전. 부모님이 둘 다 고혈압이면 자녀도 고혈압일 가능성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유전보다 더 중요한 건 후천적 요인, 즉 생활습관입니다. 짠 음식, 운동 부족, 과음, 흡연, 스트레스, 그리고 비만, 이 다섯 가지가 고혈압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특히 나트륨 과다 섭취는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즉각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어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병원에서만 혈압이 높게 나오는 경우, 집에서 재면 괜찮은데 병원에선 백오십 이상이 나오는 경우, 이건 화이트코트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진료실에 들어가면 긴장감 때문에 일시적으로 혈압이 올라가는 현상인데요. 이 때문에 요즘은 자가혈압 측정이 중요하다고 강조됩니다. 하루에 두 번, 아침과 저녁, 같은 시간대에 같은 자세로 삼 일 이상 측정하면 보다 정확한 혈압 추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혈압을 약 없이 관리하는 다섯 가지 생활 실천법 알려드릴게요. 소금 줄이기 하루 파이브 지 이하, 라면 국물, 젓갈, 국물 요리, 된장국 등 예상보다 짠 음식은 정말 많습니다. 간을 약하게 하고 식초나 레몬으로 맛을 더해보세요. 하루 삼십 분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수영처럼 땀이 살짝 나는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단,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니 자신의 체력에 맞게 시작하세요. 체중 감량 오 킬로그램만 줄여도 혈압이 내려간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줄어들면 수축기 혈압이 평균 일 밀리미터 이상 낮아집니다. 특히 뱃살 중심의 감량이 중요합니다. 술, 담배 줄이기. 술은 일주일에 일에서 이 회 이하. 담배는 금연이 원칙입니다. 특히 흡연은 혈관 수축을 유발해 단시간에 혈압을 높입니다. 명상 수면으로 스트레스 낮추기. 자율신경이 불균형해지면 교감신경이 과활성화되며 혈압이 상승합니다. 매일 오 분 숨을 깊이 쉬며 명상하거나 밤 열한 시 이전에 숙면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럼 약은 언제부터 먹어야 할까요? 의사들은 다음과 같은 경우 혈압약 복용을 권장합니다. 수축기 백육십 이상 또는 이완기 백 이상 지속, 생활습관 개선을 삼 개월 이상 했지만 효과 없음, 당뇨, 신장병, 심혈관질환 같은 기저질환 동반. 중요한 건 약을 먹는다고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생활습관을 개선하지 않으면 약을 계속 늘려야만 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약과 함께 식사, 운동, 스트레스 관리를 병행하는 게 필수예요. 마지막으로 지금 바로 자가 진단해 보실 수 있는 간단한 문항을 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다. 어지러움, 얼굴 붉어짐, 코피 증상이 있다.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부터 당긴다. 부모가 고혈압이다. 배가 나오고 체중이 늘었다. 이 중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에서 혈압 측정부터 시작해보세요. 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초기엔 증상이 없지만 장기적으로는 뇌졸중, 심장마비, 신장질환 등 치명적인 합병증을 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혈압은 생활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약을 무조건 먹을 필요도 없고 무조건 참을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식습관, 운동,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당신의 혈압을 건강한 수준으로 유지해보세요. 백세 건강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